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세종시 아파트가 분양 불패 신화를 이어가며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그런데 세종시 아파트를 특별 공급받은 세종청사 공무원의 삼십 퍼센트가 웃돈만 챙긴 채 분양권을 되팔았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.
네, 적어도 수천만 원, 많게는 수억 원의 차익을 거뒀다는 게 업계 분석입니다. 이교선 기자가 보도합니다.
삼 년 전 입주한 세종시의 한 아파트입니다. 분양 직후부터 수천에서 최대 수억 원의 웃돈이 붙어 세종시 아파트 과열을 촉발했습니다. 하지만 사백여 채를 특별 공급받은 공무원들이 입주 대신 웃돈만 챙겨 팔았다는 소문이 끊이지 않았습니다.
여기가 제일 심했죠. 여기. 분양권 그 전매 제한 전에 뭐 이렇게 거래되는 걸 한다면 이거 공무원들 나머지 사람 그 안 걸릴 사람이 어딨어요.
이천십삼 년까지 세종시 아파트 분양 물량의 칠십 퍼센트를 특별 분양받았던 공무원들이 전매 차익을 챙겼다는 의혹이 또다시 제기됐습니다. 지난해까지 취득세 감면 대상인 구천구백여 명 중 육천이백여 명만 세종시의 취득세 감면을 신청했기 때문입니다. 즉 삼천여 명이 취득세 감면 혜택을 신청하지 않고 되팔아 차익을 얻는 이른바 전매에 나선 것으로 풀이될 수 있습니다. 시민단체는 공무원들의 투기 의혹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니라며 도덕적 해이를 질타합니다.
중요한 것은 그 특별 분양을 받았던 사람들이 이것을 갖고서 제도로 악용을 해서 그 투기 수단으로 좀 악용했다는 점에서 그 공무원들의 그 기본적인 자세와는 멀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이에 대해 행복도시건설청은 공무원 특별공급 구천구백여 가구는 당첨자 수일 뿐이라며 삼십 퍼센트, 삼천 명의 웃돈 전매는 과장이라고 해명했습니다. 임대와 미입주 세 개 단지, 철근 불량 해지와 계약 취소 등을 빼면 칠백여 가구가 의심되지만 이후 분양권 전매 제한을 삼 년으로 늘리는 등 대책도 세웠다고 덧붙였습니다. 하지만 웃돈 전매 여부에 대한 전수조사 등은 권한이 없다는 입장입니다.
건설에 대한 사항이지 뭐 부동산 투기에 대한 어떤 뭐 조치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전혀 가지고 있지를 않습니다. 권한을.
이 년 전 국감에서도 삼백여 공무원의 투기 의혹이 불거졌던 세종시. 나홀로 투기 열풍을 잡기 위한 제도적 보완이 시급합니다. 엠비씨 뉴스 이교선입니다.